안녕하십니까. BMW 근속 14년차 공식 딜러 김유림 SC입니다. 오늘 출고드릴 차량은 BMW의 플래그십 모델인 THE7 740i M스포츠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BMW THE7 모델이 full change 출시된 이후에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해 주시는 owner driven tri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차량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더 세븐의 블랙 사파이어 컬러는 BMW의 대표적인 블랙 계열 색상으로 깊이감과 은은한 메탈릭 광택이 돋보이는 컬러입니다. 낮에는 강렬한 존재감을, 밤에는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보여주는 플래그십 세단의 안성맞춤인 best-selling 컬러입니다. 전면부에서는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눈길을 끕니다. 빛을 발산하는 그릴 디자인은 주간에는 세련됨을, 야간에는 존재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 크리스털 헤드라이트는 BMW의 최신 기술과 디자인 감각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라색 빛깔의 전면부 유리는 자외선과 적외선을 차단해주는 기능성 유리이고 이중 접합 차음 유리로 최적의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더 세븐의 측면으로 오시면 7 시리즈 특유의 long wheelbase가 주는 웅장함과 M스포츠 전용 body kit이 더해져서 한층 스포티한 비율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20인치 907M 전용 휠은 블랙 high gloss 포인트가 들어가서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고, 후면부는 굵직한 라이트 signature와 크롬 라인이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더 세븐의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아마로네 컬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마로네 컬러는 버건디 톤의 깊은 색감이 블랙 사파이어 색상과 절묘하게 어울리고 탑승하는 순간 럭셔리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차량의 실내 전면부는 BMW 최신 iDrive 8.5 시스템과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계기판과 14.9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어져 있어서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ambient light bar와 함께 크리스탈 finishing된 인터페이스가 고급스러움을 배가시킵니다.
THE7은 단순히 고급스럽기만 한 플래그십 모델이 아닙니다. 플래그십 세단이면서도 BMW다운 BMW스러운 driving 퍼포먼스를 잃지 않았습니다. 플래그십 모델답게 전 라인업 후륜 조향 기능인 Integral Active Steering이 적용되어 있어서 저속 주행에서는 민첩한 기동성을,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출고드리는 740i 모델에는 3000cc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서 381마력과 54토크의 힘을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5.4초로 대형 세단임에도 경쾌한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xDrive 시스템으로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adaptive air suspension이 적용되어서 노면 상황에 맞춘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즉 owner driving에서도 즐겁고 뒷좌석 VIP 이동에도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플래그십 세단에서 뒷좌석은 절대 빠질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더 세븐은 넉넉한 legroom과 최고급 메리노 가죽 시트를 통해서 이동 중에도 고객님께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지금 보시는 owner driven trim인 limited trim 외에 풀옵션 모델을 선택하시게 되면 31.3인치의 panoramic 시어터 스크린을 통해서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전 라인업 바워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시스템이 탑재돼서 프리미엄 오디오 경험까지 선사합니다. 이 부분은 움직이는 최고급 라운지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THE7 모델은 괜찮은 구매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BMW 파이낸셜 할부 구매 진행 시에 최대 선납 기준으로 36개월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고 48개월, 60개월 할부 진행 시에는 1금융권 자동차 대출보다도 훨씬 저렴한 금리로 할부 구매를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플래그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운용 리스를 많이 진행하시는 편인데요. 스마트 운용 리스 진행 시에 개인 사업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씩 8번, 총 800만원의 월 리스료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법인 고객에게는 2회 100만원씩 2번이 추가되기 때문에 총 1000만원의 월 리스료 지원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월 리스료를 지원드리는 혜택 기간 8개월 혹은 10개월 동안 리스료 납입 영수증은 원래 견적서상에 표기된 정상 금액으로 발행해 드립니다. BMW 세일즈를 하면서 고객님께 감동을 드리는 게 저희 목표이기도 하지만 저 역시도 고객님들께 많이 감동을 받으면서 기분 좋게 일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더 성심성의껏 정성을 들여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